China Central Bank declares Baoshang Bank bankrupt as it is picked apart. 뭐 이거 어떻게 돼요? 시오진화? Financial Empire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 바오샹 은행 결국은 파산했습니다. 바오샹 은행이 파산했어요. 샤오젠화인가요? 저 72년생인가 중국 갑부 지금 뭐 들어가 있는 건데, 와, 미국 독합니다. 미국의 압박이 이게 정말 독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볼까요? 중국 수뇌부 미국 자산 동결. 캐리람 홍콩 행정장관을 비롯해 홍콩과 중국 본토 관리 11명의 미국 내 자산이 동결됐다. 미국이 니네 우리한테 보낸 돈, 너 캐리람 그리고 홍콩 압박한 거 그리고 니네 중국 간부 우리한테 찍힌 중국 간부 11명 니네 미국 내 자산 동결. 그리고 이 사람들이 돈 세탁해서 보냈다고 생각한 돈 세탁했다고 본인들은 생각하는데 미국인들이 그 돈 세탁된 돈 차명 계좌 이런 걸 다 밝혀내고 있는 거 아니야? 북한 이란에 내려졌던 강경 조치인데 대선을 앞두고 중국 대선을 앞두고 차원이 아니라니까. 이건요. 근데 이게 여러분 이게 우리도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우리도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뭐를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제가 이걸 오늘 페북에다가 써놨는데 예, 여러분 미국이요. 미국이 기축통화국이면 좋은 점만 있을까요? 안 좋은 점도 있을까요? 기축통화국의 불리한 점. 기축통화국의 불리한 점은요, 여러분. 자, 기축통화국이란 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뭐라고요? 마르지 않는 금광이 있는 것다. 마르지 않는 금광이 있는 거와 같다. 근데 이 마르지 않는 금광이 있다는 안졸리다 졸리님 감사합니다. 이 마르지 않는 금광이 있다는 건 금융업에겐 축복인데, 제조업에겐 축복이 아니게 돼요. 다른 나라들은 달러를 벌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을 뭐를 시도하죠? 평가 절하를 시도하게 되고, 평가 절하되고 절하된 타국의 화폐 그 제조업은 미국 제조업이 다른 나라의 제조업한테 경쟁력이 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축통화국, 그러니까 소비경제, 돈 찍어서 물건 사오니까 소비경제 유지되고 문명은 찬란하게 발전하고 하지만, 그러지만 제조업을 통한 양질의 일자리 제공, 이게 못하게 되죠. 그래서 미국 사회가 극단적 양극화로 가는 거예요. 자원의 저주 비슷한 건데, 그러니까 제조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와 자원이 많으면서도 제조업으로 간다. 이건 정말 좀 그쵸? 이게 지금 쉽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미국 사회, 근데 이 미국 사회가 극단적으로 변해가는 게 정치적 부담감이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인재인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 redneck이라든지 Rust Belt라든지 이런 데를 파고들어서 양극화를 개선하고 미국 경제를 살리겠다. 그래놓고서 일자리 제공 약속하고 평가절하는, 평가정상에 니네 평가절하하지 마라 그러면서 다른 나라들의 화폐 정책 난리치고 그러면서 무역 분쟁 일으키고 그러면서 자신의 미국의 제조업 기반을 회복시켰잖아요. 그러면서 뭐 전후 최고의 호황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요. 우리나라도 삼성하고 현대차 같은 데다 미국 현지에다 공장 늘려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 여러분 뭐냐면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 미국 니네 그렇게 해서 발권의 이익을 없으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미국이 제조업 경쟁력을 회복을 해서 무역 흑자를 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무역 흑자를 해서 내서 돈을 벌어오나 발권을 해서 돈을 벌어오나 더 좋은데, 무역 흑자를 통해서 딴 나라들의 돈을 가지고 오는 게 더 좋은 거죠. 미국 입장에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전 세계 유동성 공급이 안 하니까 자본주의가 붕괴하죠. 미국 하나 적자 내면서 나머지 나라들 전부 다 흑자 내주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게 이게 자본주의가 지금까지 돌아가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미국이 돈을 찍어내도 응, 저거 인정해야 된다. 그냥 금강 캐놨다고 생각했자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왔던 건데. 근데 이 기축통화국 미국이 그 기축통화국을 강제할 수 있는 거는 자원결제, 그러니까 석유나 식량을 달러 아니로 결제하도록 강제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 은이 기축통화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건 청나라 이런 데 지정은제 세금을 토지세와 그 인두세를 은으로 내게 하니까 은을 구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로 인해서 그 은본위제에 입각한 국제 결제 수단이 되는 이런 게 된단 말이죠. 그렇듯이 달러, 그러니까 석유를 구하려면 식량을 구하려면 달러가 있어야 된다. 이게 미 기축통화의 중핵적인 그건데 딴 나라 통화로 그걸 결제할 수 있게를 그러니까 미국은 절대로 못하게 하죠. 그리고 그렇게 강제할 수 있는 게 제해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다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한테 수틀리면은 해상교통로가 막힌단 말입니다. 근데 중국이 이거 남중국해 영유권을 주장하고 이런 게 그래서 미국의 통화질서, 이 발권국, 기축통화국으로서의 지위를 위협을 하고 이렇게 되면 미국을 그냥 붕괴시킬 수 있죠. 그러니까 미국이 제조업 역량을 회복하기 전에 기축통화국의 지위를 잃어버리면 미국은 이도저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 미국이 되게 무서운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기축통화국으로서는 가지만 앞으로 자국의 산업을 위해서 이렇게 무제한적인 달러 그 공급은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뭐냐면 무역 수지가 어느 나라든지 다 무역 수지가 지금과 같이 크게 무역 흑자 나고 뭐 이러는 게 아니라 다 거의 2분 수출과 수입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미국이 이 공급을 최소화한다는 방향으로 가면, 그러면 산업 경쟁력이 평가 절상이나 절하를 못하게 되면 산업 경쟁력이 진짜 산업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산업 경쟁력이. 그러니까 미국이 앞으로 한국 우리나라 보고도 우리나라 여러분 IMF 터지기 전에 환율 어땠어요? IMF 터지기 전에 여러분 20년 전 환율 700원, 800원이었습니다. 20년, 30년 전에 22년 전에 IMF 터지기 전에 우리나라 환율 여러분 700원, 800원대였어요. 기억하시는 분들, 님들 나하고 연배가 있으신 분들 다 기억하잖아. 달러 700, 800원 했었어. 지금 1200원 하잖아요. 얼마가 평가절하가 된 거예요. 얼마나 평가절하가 된 거냐. 그 평가절하된 게 우리한테 무역 경쟁력을 줘서 지금 우리가 IMF 극복하고 뭐하고 지금까지 계속 수출 국가로 무역 흑자를 낼 수 있는 건 우리가 그렇게 지금 여러분 다시 옛날같이 통화가 800원으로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수출 경쟁력이 완전 작살나버리지. 어떤 분이 얘기해 준 게 일본이 CDMA를 안 하고 PHS를 가고 MP3를 안 하고 MD를 갔었던 이유가 그렇게 가지 않으면 일본 제품이 경쟁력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일본이 아이와 있잖아요. 일본이 그러고 나서 그 고환율일 때 그 상징적인 제품이 아이와 워크맨이에요. 아이와 워크맨은 아무리 비싸도 다른 나라에서 만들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 아이와 슈퍼베이스 그 워크맨은 일본 환율이 떨어지면서 일본 제품의 가격이 왕창 올라도 팔렸다는 거예요. 아이와 그리고 일본 그때 아이와하고 그 소니 그 텔레비전은 일본 거는 비싸도 산다라는 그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조 능력을 대처할 수 있는 그게 상품이 없었고, 그래서 여러분 MD라는 미니디스크 같은 경우도 그때 20년 전에 30만 원짜리였다고요. MP3로 가면 일본은 경쟁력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남들과는 다르게 차별로 하는 걸로 가서 PHS나 CDMA로 갔었던 것도 일본이 평가 절상으로 오지게 쳐맞아서 산업 경쟁력이 그렇게 우리는 일본 거는 아주 아주 특별하고 고가야라는 전략, 그 명품 전략이 아니고서는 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MP3, CDMA 기타 등등에서 일본의 고가 전략이 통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일본 전자산업이 망하는 거죠.
그때 제가 어떻게 그래서 일본이 바보같이 CDMA 다 세상 다 CDMA, PCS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들의 독자 PHS 이런 식으로 왜 가 바보나는 제가 막 그렇지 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일본의 평가 절상 때문에 똑같이 같은 제품을 만들었을 땐 경쟁력이 없었기 때문에 품질이 다른 표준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도 지금 미국에 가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미국이 왕창 발권을 해서 자국의 산업을 박살을 내던 게 아니라 다 기업들도 어떻게 돼요? localization이 된다는 건 삼성도 중국에다 물건 팔고 싶으면 중국 공장에, 삼성의 중국 공장에서 물건 만들어서 팔고, 현대자동차도 미국에다 자동차 팔고 싶으면 수출을 해서 파는 게 아니라 미국에다가 공장, 현지 공장을 만들어서 파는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국제 간 무역량은 줄고 원자재의 이동만 하고 국제가 완성품과 중간재의 이동이 갈수록 줄어드는 방향으로 가고, 통화로 인한 뭐 그 대량 그런 거는, 그러니까 미국이 자국 각 나라가 그 제조업 역량을 이나 이런 걸 갖추고 가는 상태에서의 이런 식으로 이 세계의 경제 질서가 바뀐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 아까 이제 MD나 뭐 이런 얘기, 아이와 같은 얘기처럼 뭐냐면 돈을 크게 벌고 싶으면 그 대체 불가의 상품이 아니면 대체 불가의 산업 생산 능력만이 기업 생존의 토대가 돼버린다. 수출의 토대는 앞으로 수출을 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진짜 여기서 만들어서 할 수밖에 없는 거네라는 대체 불가성이 없이는 다 수출 기업들이 무너져 내리고 각국이 자기 제조업과 자기의 일자리를 보호하는 방향으로 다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미국 지금 미국은 그런 방향으로 가면서 그래서 중국이 어마어마하게 무역 흑자를 내고 제조업을 다 빨아들이는 중국의 그 제조 능력을 다 해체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럼 이거 중국 지금 투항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뭐를 하는 거냐면 지금 화면에도 떠 있지만 중국 중앙은행하고 중국 이 수뇌부들이 이게 보세요. 미국이 문명 중심국이기 때문에 교육과 기타 돈을 다 얘네들도 시진핑도 딸 하버드입니다. 시진핑 딸부터가 하버드예요. 그러니까 주요 중국의 인간들이 미국 좋아하고 미국으로 돈 다 보내놨는데 그걸 이렇게 끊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그 조어도 회의에서 조어도 베이오다어라고 하나요? 조어도인가? 아니 조어도가 아니라 거기 뭐지? 조어대인가? 조어대죠. 베이오다어, 베이어다어. 아 씨발 몰라. 아무튼 걔네들 그 휴양지에서 하는 회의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시진핑 물러가라 뭐라 뭐 난리 나고 파벌끼리 지랄이 나고 있는 게 현재 지금 아직 뉴스는 안 나오고 있지만 걔들 모여서 지금 중국이 파벌 싸움 오지게 하고 있으면서 잘못하면 중국이 깨빵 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중요 지방 정부들의 은행들부터 부셔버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미국 형님들이. 부실로 키워지, 부실을 은폐하고 있는 중국의 지방 은행들과 기타 등. 그러면서 뭐냐면 중국은 그걸 분할적인 거기 때문에 중앙은행에서 책임을 안 지겠다. 니네 독박 씌운다. 이러면 나 우리 독립할래 뭐 이런 식으로 난리가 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네이멍구 자치구는 금융이 지금 완전히 박살이 나는 상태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죠. 근데 이런 겁니다. 저는 중국이 투항하고 끝난다. 중국이 투항하면 북한도 투항하고 그리고 한국의 민족해방파도 투항하는 방향으로 갈 거다. 간단하게 하면 중국은 지금 은행 작살나면서 투항할 거고 중국이 투항하면 북한도 투항할 수밖에 없고 그러고 우리 한국 정치의 민족해방파도 투항할 수밖에 없다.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중국 북한을 살린다 뭐다 이런 엉뚱한 개소리 하지 말고 이거는 그냥 그 미국이 북한 최대 압박하고 이러는 거 걔네들 지랄 하겠죠. 핵무기 쏜다 그럼 니네 뭐 이 미친 새끼들 하면서 그냥 북한도 내부에서 김정은 몰락시키고 지금은 다시는 개길 수 없게 밟아야 될 따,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폭력적인가? 하면 저는 그러니까 레이건이 소련하고 경쟁해서 그렇게 갔듯이 지금 패권국 이렇게 밟았기 때문에 동유럽이 몰락하듯이 지금 중국에 빌붙어 있던 중국은, 북한은 몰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